반갑습니다. 철없는 라이더입니다. 자, 오늘까지 태풍 경보가 발령됐던 게 해제가 되면서 조금 바이크를 탈 수 있는 날들이 왔습니다. 최근 거진 뭐 한 2주 동안인가 계속 날씨가 안 좋아갖고 바이크 타기에도 애매하고 비가 올 것 같아서 그랬는데, 비로소 오늘에야말로 간만에 영상도 찍고 드라이브도 한번 하게 되네요. 그래도 제가 거진 이 쿼터급 바이크를 지금 보면은 총 탄 키로수가 2200, 한 2300km를 타고 있는데, 이 쿼터급의 장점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급의 바이크 장점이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너무 간단해요. 말할 것도 크게 많이 없고, 솔직히 말해서 장단점이 크게 이게 장점이다, 이게 단점이다 라고 말할 것들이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없지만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급 바이크의 장점의 첫 번째가 조금 진입장벽이 낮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면이냐면 이제 비용적인 면이죠. 이제 미들급이나 리터급에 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접근하기에 진입장벽이 참 높지는 않아요. 차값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다는 말이죠. 그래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바이크가 쿼터급 바이크다, 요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 바이크 가격이 싼 만큼 유지비 또한 그렇게 비싸지가 않죠. 유지비도 생각보다 적게 듭니다. 제가 미들급 바이크를 하나 가지고 있는데, 예를 들어 그 바이크가 엔진 오일을 15만원에 간다 그러면은 쿼터급 바이크는 한 그의 절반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진입장벽이 낮고 유지비도 어느 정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쿼터급 바이크의 장점 또 하나가 연비가 되지 않겠습니까? 제 바이크 같은 경우는 못 나와도 25리터당 25km를 갈 수가 있는 걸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25에서 30 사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미들급 바이크에 비하면은 한 10km 정도를 더 탈 수가 있네요. 제 미들급 바이크는 15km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15, 잘 나오면 18km까지 리터당 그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요 쿼터급 바이크의 장점, 뭐니뭐니 해도 크기가 좀 작죠? 체구가 작다 보니까 그 귀여운 맛이 있습니다. 보고 있으면 귀여워요. 특히나 요 쿼터급 바이크 위에 남자보다는 여자가 올라가 있게 되면은 그만큼 예쁜 게 없습니다. 엄청 귀여워요. 아마 여성분들이 쿼터급 바이크 위에 있다 그러면은 아마 쉴 시간이 없을 거예요. 여기저기서 막 찔러보지 않겠습니까? 남자의 로망이 또 바이크 타는 여자가 아주 멋있고 예뻐 보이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이 있고, 체구가 작고 해서 귀여운 부분이 있다는 게 또 요 바이크의 장점입니다. 보통 쿼터급 바이크로는 퀵 하시는 분들이 아니시면 스쿠터보다는 매뉴얼로 좀 가는 경향이 있지요. 그래서 요 매뉴얼을 또 타게 되면은 기어 변속하는 맛이 또 있습니다. 더군다나 CC가 또 낮고 그래가지고 운전하는 재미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기어 변속을 자주 해줘야 되는 그런 점이 어떻게 보면은 단점이 될 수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장점이 될 수 있어요. 요 쿼터급을 운전하게 되면은 잠이 올 수가 없는 그런 장점. 네, 브레이크도 잡고 기어 변속도 해주고 왼쪽 오른쪽도 봐줘야 되는 그런 운전의 재미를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요 쿼터급 바이크의 장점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쿼터급 바이크의 장단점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크게 비싸지 않은 차값에 적당히 경제적으로 감당할 수 있는 요런 유지비, 그리고 미들급이나 리터급에 비해서 상당히 잘 나오는 연비, 요 정도가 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요 쿼터급 바이크가 체구가 작다 보니까 키가 작으신 분들도 요거를 타면은 크게 부담 없이 탈 수가 있을 겁니다. 요런 점들을 한번 참고하셔서 쿼터급 바이크 입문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지금처럼 저처럼 이렇게 시내발이 하기에 딱 좋습니다. 네, 이상 철없는 라이더였습니다.